이놈, 이놈은 또 암놈은 순해요. 암놈은 와서 장난치자 그러고 지나가면은 예, 예, 주인 할머니가 지나간다고 또 소리도 해요. 아는 체 하죠. 이 순놈이 코뿔소처럼 덤벼요. 음. 아이고, 우리 염소들 간식거리예요. 이제 해가 졌으니 이제 기도 끝나고 산기도 끝나고 저녁 기도 끝나고, 어, 이것은 옛날 백 년 전에 주인이 심어놨던 나, 나무예요. 꽃이 피어요. 엄청 오래된 나무인데. 여기 옛날에 주인이 살았는데 지금은 우리 염소장으로 쓰고 있죠. 이제 가야 되겠어요. 우리 남편이 저 기다리고 있네요. 내가 이거 찍는 동안에, 아이고, 이제 저 밑에 바다가, 바다가 보이죠? 저기 물이 다 빠졌네요. 바다에. 바다에 미역 전복 키우는 저 바다가 보이죠? 음.